늙은이 치타입니다. 오늘은 만수르 가족이라는 게임 할 건데요. 이거 녹화 시작하기도 전에 제가 연습을 해봤는데 와, 장난 아니더라. 이게 19급도 되기도 한데 근데 거기까지는 안 갈 거기 때문에 빨리 끝마칠 예상됐고, 난 만수의 동생이 제일 낫더라. 사는 것도 있고, 처음부터 아이언 만지야? 제가 이렇게 많이 샀어요. 이게 뭐지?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제가 여태까지 산 거고, 이거 그냥 만수르의 가족이라고 하면 나오고, 그러면은 제 돈을 팍팍 쓰는 게임인데 쓰는 게 어렵더라. 그리고 알고 보니까 이거 구매용도 많이 없는 것도 헐, 다이아! 이탈리아식 먹거리. 어우, 무슨 만수르 가족은 배고플 때 이탈리아 고기를 이탈리아 먹고, 와, 뭐 여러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, 이걸 계속 모으라면 뭐지? 돈을 바꾸는데 여기 멘트 추가되는 돈이 정말 이거 자체분이 있어가지고 그 점 이해 좀 해주시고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닉네임을 만들기도 전에는 그 뭐지? 그냥 제 이름으로만 했어요. 제 이름. 그래가지고 허술한 적도 있어가지고 그 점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안 나온 것들은 지금 이건 만수 가족이기 때문에 돈을 얻는 것보다는 돈을 쓰는 게 더 어려워.
그 점이 좀 안 같아. 안, 귀가 진짜 꼬이네. 제가 발음을 잘 못하거든요. 무슨 은행 주문 시켜? 우리도 돈 벌기 팍. 저는 팍팍 써? 무슨 엄마에 대해. 드리키쳐? 매번 무슨 아기 사주도. 역시 아직 돈이 안 줄어들었는데 지금 더 사. 아빠 왜요? <laughs> 아빠 왜요? 예, 그만 아기 주면 팍팍 쓰라는 소리예요. <laughs> 그리고 제가 아프리카 티비하고 그 뭐지? 내가 사자 너무 많이 샀나? 그만 사자. 제발. 사자, 제발. 많이 사, 너무 많이 샀다고. 이렇게 돈이 없을 때는 여기 기본 없더니 무슨 40억이야? 헐. 환장하겠구만. 이거 하기도 전까지만 해도 그 뭐지? 엄청 비었는데 이거 초기화시켜도 여기 있는 이거 사라지진 않네. 여기 와, 무슨 배도 샀어, 배. 역시 만수르 가족답다. 배까지 사고. 그리고 좀 더 올라가면 랜덤 상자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랜덤적으로 돈을 많이 사요. 아, 진짜. 만약에 내가 만수르, 아, 아.